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댕바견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바로 전편에 이어서 이어지는 gym tycoon, 체육관 타이쿤인데요. 제가 일단 돈을 많이 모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하면 돈이 바로 없어지는 클라스! 아, 산타나 잡고 있어야겠다. 아니면은 운동이나 합시다. 제가 어디서 봤는데 계속 운동이 달라지는데 저는 왜 똑같죠? 저 뉴비한테 말해, 어? 쟤는 민모, 뉴비님. 잠시만요. 아, 그래도 한국이라서 다행이네. 다행이네요. 일단 뉴비님한테 물어보고 있긴 있어요. 업그레이드. 이 업그레이드 버튼을 눌러서 이 잼을 쓰면은 바로 바꿔지는 것 같네요. 아, 뉴비님 감사합니다. 뉴비님 유튜브 출연 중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뭔? 이게 뭐예요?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자, 일단 운동을 하다 보면 돈이 쌓이니까 이거 하지 말고 얘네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데 돈이 부족하네. 달려! 아, 저런 거 나중에 저런 거, 아, 킹왕짱 되고 싶다. 크크. 일단 이거부터 올려주고. 와, 아니 여기에 갑바가 없다고요. 아니 여기 갑바 없는데 저런 거 어디서 났어? 네? 할로윈, 어? 원래는 산타였는데 이제 할로윈 코스튬이야? 저 뉴비 친구 우리 집 앞에서 계속 할로윈 코스튬 저기 있네. 붉은 악마인가? 너 임마. 와, 뭐야 방금!
어디가! 아니, 왜 도망쳐? 왜 도망치세요? 공격이. 와, 저 사람은 공격 뭐냐? <laughs> 뉴비님 누웠. 아, 뭐야, 아령 왜 들어. 너 임마 여기로 와. 아, 쿵푸네요, 이게. 아, 뉴비야. 쿵푸가 되게 멋있는데? 아니, 너 이리 올라고. 너 이리 오라고, 임마. 계속 도망다니고 있어. 좀비 코스튬. 무지성 돌진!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레전드. 아. 와, 지금 겨우 한 대 맞았어요? 왜 맞는 게 쉽지가 않지? 에임 실력 늘었나? 크크. 뭐야, 이 양다리는. 뭔 코스튬이야? 오케이, 죽였고. 그러면 또, 아, 1.2K. 아, 마녀다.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좀 이따 답장. 아, 뉴비님. 뉴비님! 뉴비님이 때리시면 저는 일어나, 임마! 아. 괜찮다고. 아, 뉴비님 감사합니다. 늑대인간. 맞아, 늑대인간? 저게 무슨 대머리래? 이게 뭘까요? 허수아비? 일단 무지성 폭력. 무지성 때려 뿌! 마지막에 회전회오리 레게노. 자, 일단 이것까지 때려주면은 죽죠. 와, 유령. 무기! 아, 그럼 나는 집으로 고고싱!
집으로 가게. 집에 무지성 돌진 중 하나. 바로 재설정입니다. 그럼 일단 운동하고 있을게요. 안 되네. 얘네만 잡으면 될 것 같아. 뚝배기, 뚝배기, 뚝! 오케이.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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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난 자랑스러운 태권도 한국, 아! 아니, 얘 뭐야? 왜 내가 더 맞냐? 무기 있으니까 내가 더 맞아. 뭐야, 나. 튀어. 때려. 빠스, 빠스, 빠스. 내 체육관 앞에서 어슬렁어슬렁거리고 있어. 오케이. 까지 해주면 이렇게 모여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게요. 30씩 오르네, 이제. 근데 오르는 속도가 좀 늦죠? 다음에는 얼마야? 1.75? 오케이. 일단 운동을 해서 자랑스러운 태권도를 하겠습니다. 근데 닌자는 대체 뭘까? 닌자 뭐지? 오, 맥스 스컨 태권도다. 아니, 걷는 거 왜 이래? 땅, 땅. 아! 겁나 세네! 아니, 약간 도망가던 애가 왜 이래? 아, 죽었어! 아, 스턴건 깎였으니까 리버스. 그 다음엔 1.8K까지. 체육, 여기 있다. 왜 이거 물이었어? 땅인 줄 알았는데. 와, 할로윈 업데이트 제대로 했네, 여기. 아니, 그런데 지금 할로윈이 한참 남았는데 왜 할로윈 업데이트를 지금 하냐? 야, 리버스 마스터야! 웨폰, 무기. 아, 비싸. 아, 250K가. 아니, 이건 뭐야, 위에 거. 25B짜리 뭐냐? 일단 가게를 좀 더 키우고 와, 망치 샀어! 10M짜리 망치 샀어. 한 번에 저거 같네. 오케이, 쿵푸다 이제. 뭐야, 돌진! 뚜! 왜 때릴 수가 있냐? 아, 동생이었어! 으! 자, 다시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거 사주고. 와, 뭐 이렇게 비싸? 아니, 뭐 이렇게 비싸, 다들. 태권도 다시 빨리 해서. Don't attack me, bro. 네. 저한테 말한 건 아닌 것 같지만. 샵샵샵샵. 아, 샵 되는 게 살짝 아쉽네요. 아, 외국인 있어서 그렇구나. 체조? 체조? 이건 운동이 아니라 체조 아닌가요? 자동차가 왜 있어? 비싸다. 색깔만 다른 거고 뭐 다 똑같네요. 게임 패스 2배, 2배 잼, 2배 돈, 뭐 이런 거 있네요. VIP, 메가, 오너, 총? 그렇게 있네요. 어쨌든. 자, 일단 무지성 돌진을 오지 마세요. 전 그냥 체조나 하고 있을 겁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난. 아니, 저 사람이 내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고 있어. 여긴 제 체육관입니다만.
운동하는 사람이 한 명 늘었다. 원래 저렇게 하는 운동이 맞나요? 이거랑 기구는 똑같은데 다르게 하네? 일단 체조를 열심히 해주면은, 자, 이거의 펀치를 봐봅시다. 와, 망치 데미지! 아니, 망치로 몇 번 때렸어. 뭐 이렇게 세? 뿌! 뭐야, 발차기가 끝이야? 아! 뉴비야, 네가 나를 때리면은. 와, 와, 망치 댐! 공격이 왜 이렇게 느리냐? 네가 때리면은 난 돈을 못 받아. 자, 맞고. 아. 계속 맞고. 살려줘. <laughs> 오케이. 어쨌든 보석을 모아서 업그레이드 누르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네요. 자, 일단 2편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